포기하지 않을 거니까.
예고편의 마지막 장면이 강태풍의 각오를 보여줍니다. 결국은 강태풍이 아버지가 남긴 차용증을 찾을 것 같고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을까 하는 예측이 많은데 아버지의 구두 밑창에 있다는 추측도 있고 아버지의 명패 안에 있었다는 추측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그 장소가 중요하진 않고 결국 차용증을 찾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차용증 안에는 단순히 사천만 원이 아니라 표상선 지분 삼십 퍼센트를 양도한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표상선은 태풍상사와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대한 회사로 성장했고 지분 삼십 퍼센트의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태풍이 이 차용증을 손에 넣는 순간 게임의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거죠. 일화에서 아버지를 잃고 빈손으로 시작한 강태풍이 수없이 넘어지고 무너졌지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압구정 날라리에서 진짜 상사맨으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 모아둔 적금을, 아버지의 마지막 당부를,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운 회사를 지키기 위해 싸워왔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반격을 준비하는 순간 태풍은 아버지에게 다짐합니다. 포기하지 않겠다고, 끝까지 싸우겠다고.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십오 화와 십육 화에서 우리는 강태풍의 가장 강력한 태풍 한 방을 보게 될 거라고요.